예, 경기 시작합니다. 랜덤으로 게임하시는 나비님이랑 저그 아짱님이시죠. 아짱님은 제가 시즌 내내 이제 전술적인 부분에서 이제 극찬을 아끼지 않는 분인데, 저그의 전투 방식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계신 분이죠. 근데 와, 열다섯 살이신 분이 어쩌다가 고파스 스타리그를 보게 되셨는지는 참 의문이네요. 우리 학교 학생들 말고는 안 볼 줄 알았는데. 일단 저테전의 기본 양상은 테란이 요즘은 초반부터 물고 늘어지는 약간 추세로 흘러갔었죠. 근데 이제는 치즈가 워낙 성행을 해서 치즈를 안 하는 게 전 더 불안합니다. 솔직히 내비 두는 게 더, 더 불안해요. 왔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치즈 오면 얼마든지 막을 수 있어요, 이제. 일단 이제 테란의 움직임을 보면 치즈 쪽은 전혀 생각이 없는데 약간 타격일 수 있어요. 지금 왜냐면 가스를 모으면서 계속 해병을 지속적으로 뽑고 있는데 투가스를 못 먹게 하는 이건 크죠. 지금 여기서 기술진 달고 병영을 늘려, 늘리고 있었으면은 타격이 덜 할 수가 있는데, 어느 정도 테크 유닛을 생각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저그가 테란의 이병영을 보면요, 못 봤네요. 거기다 선반응로, 이거는 아, 이병영이 아니에요. 군수공장이구나. 죄송합니다.
테란의 타이밍 러시를 어느 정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화염차 빌드 같죠? 근데 이렇게 됐으면 이 반응로가 엄청나게 오래 걸리기 때문에 어, 화염차 빌드도 아니고 예, 반응로 해병으로 수, 수비를 하면서 이, 이게 빌드가 약간 안 깔끔하네요. 일단 이 화염차 흔들기는 빨리 아는 게 중요하고, 그래서 저그가 저글링 한두 기로라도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상대 이제 수비 라인이나 이런 거를 보면서 이걸 파악을 했어야 되는데 전혀 모르고 있다가 화염차 두 기 난입하면 진짜 좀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시점까지 뭐가 안 오면 기본적으로 밴시 아니면 화염차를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요. 이제 화염차를 보겠죠. 아, 이거 발업이 안 된 저글링은 따라갈 필요가 전혀 없는데, 예. 여기 저글링으로 입구를 막아봤자 소용없고 여왕이 내려가서 막고 있어야 됩니다. 이러면 예, 싹 녹죠. 하죠. 사투가 쇼부는 더 잘 됩니다. 사투가 어떤 뭐랄까요, 올인성이 되게 강해요. 올인성 전략이 되게 강하기 때문에 아 이제 doubling 올인을 생각을 했는데 지금 저글링 스물네 기 찍혔죠. 스물여섯 기. 이걸 한번 휙 끝내겠다는 생각인데 지금 본진에서는 화염차가 이렇게 많기 때문에 사실 저글링은 그냥 녹아내릴 수 있는데 이, 이 맹독충이 어느 정도 이제 화염차를 제거를 해주느냐거든요. 싹 녹습니다.
이 기왕에 저글링을 찍었으면 이 저글링까지 같이 가거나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이 정도 되면, 근데 지금 사실 저거가 뭐가 문제냐면 올인을 했는데 하필 화염차예요. 이러면 진짜 답이 없습니다. 뮤탈이든 바퀴든 뭐든 하나 떠야 되는데 지금 저글링 아무리 많아봤자 소용없어요. 한번 끄면 다 녹습니다. 취소해야죠. 아, 새 거구나. 지금 저글링이 워낙 많아서 어느 정도 시간을 끌 수 있는데 반응로 화염차에 저글링으로 들이붓는 건 진짜 위험한 발상일 수 있어요. 그리고 계속 저글링만 찍고 있죠. 다른 어떤 건물이나 그런 거 없이. 지금 불불러시로 이제 상대가 바퀴로 대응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이제 불곰 화염차 푸시를 생각을 했는데 사실 이쪽은 뚝심 저글링으로만 어떻게든 막을 생각을 하고 있으니 불곰은 오히려 약간 잉여가 되고 화염차가 힘을 발휘하는데 이런 경우에 테크를 어느 정도 타놨으면 되게 좋거든요. 뮤탈 뜨면 진짜 피곤해지는데 지금 테크가 전혀 안 타지고 있죠. Only 저글링 뽑고 있습니다. 이 테란도 불불러시를 저글링의 힘만으로 자꾸 막히고 있다는 자체가 엄청 안 좋은 상황이에요. 그때는 지옥불 조기점화 연구를 하든지 테크를 주고 추가로 타든지 해야지, 이 힘으로만 어떻게든 밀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는 이제 이 불불러시가 상대에게 강제한 게 없다는 게 너무 커요. 지금 저글링만 뽑아서 지금 피해 없이 넘어가고 있다는 상황 자체가 되게 안 좋은 상황입니다. 지금 그리고 이, 이 가촉은 사실 화염차를 막는 데는 그렇게 좋은 위치는 아니죠. 그냥 광물 안에 박는 게 더 좋긴 좋아요. 근데 이제 곧 bionic으로 전환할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이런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화염차를 이렇게까지 적극적으로 쓸 거면 사실 첫 두 기 화염차 이후에 조기점화 업그레이드 연구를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었어요. 그냥 불불러시가 가스는 좀 넉넉한 편이거든요. 지금도 계속 원가스로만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글링은 빈집으로 뛰는 게, 아, 뒤에서 덮칠 생각이죠.
화염차는 그냥 포기하고 불곰만 줄이고 있네요. 사실 이게 약간은 낚시성인데, 왜냐면 정작 내가 올라가는 둥지탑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하면서 테란이 뭔가 다른 걸 준비를 사실 하는 게 전혀 없다는 게 되게 위험 요소예요. 아, 지금 물론 멀티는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직도 투가스를 들어가지도 않은 거는 이게 결국 뮤탈이 뜨면 결국 다 막힐 병력이라는 점에서 되게 위험할 수 있어요. 지금 오히려 돈을 아끼고 있죠. 이 상황에서도 뮤탈을 찍으려고. 지금 가촉을 거의 도배를 하고 있는데 뮤탈 뜨기 전에 쓸리지만 않으면 된다는 지금 생각이 있네요. 뮤탈만 뜨면은 이기는 싹 정리됩니다. 뮤탈 찍혔으니까 그냥 빼야죠. 예, 가촉이 시간 정도는 벌어주니까. 예, 뮤탈 뜨면 이제 망한 거죠. 쫓아가면서 잡고 뮤탈 쭉쭉 찍고 저글링 쭉쭉 찍어서 따라가죠. 예, 따라가면서 병력 줄이고 상대 본진으로 뛰는데 지금 포탑이, 예, 보고 지어도 포탑은 금방 완성되기 때문에 사실 포탑에서 무슨 이득을 보겠다는 것보다, 예, 생산 건물 장악하기 훨씬 좋습니다. 생산 건물만 장악하면 돼요. 그럼 테란 할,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뮤탈, 저그는 뮤탈을 쓸 때 모든 걸 다 맞춰서 뮤탈 컨트롤을 해야 됩니다. 뮤탈이 되게 훅 가는 류 유닛이라서 군수공장을 먼저 치고 있긴 한데 병영을 장악해 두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이 남는 자원으로, 예, 추가 멀티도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 사실 이 정도 승기를 잡았을 때는 올 저글링, 올, 올뮤탈 찍어서 그냥 <clears throat> 게임을 끝내려고 하는 것도 좋죠. 예, 생산 건물 이 병영을 다, 다 깨야 됩니다. 장악을 해야 돼요. 지금 왜 여기를 장악을 안 하는지를 모르겠네요.
나 멀티를 했어요. 괜찮다 할 수는 있는데, 저거, 아, 테란에 뭐 진규명식 같은 게 있지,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역장이 공중유닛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상대가 그렇다고 그것도 아니고, 이래저래 뮤탈이 지금 활개를 계속 치면서 꼭 자원 피해를 줘야 피해를 준 게 아니거든요. 생산 건물 최소한 제가 볼 때 이병영이랑 어, 어, 이병영이랑 이 두 개 정도는 거의 깨, 깰 것, 깨는 것까지 생각했는데, 그러면서 진화장 들어가고요. 지금 근데 사실 뮤탈을 바이킹으로 막는 거는 조금 좋은 판단 아닙니다. 바이킹이 좀 압도적으로 많을 때나 뮤탈이랑 싸움이 되고, 바이킹은 좋은 선택은 아니에요. 그냥 토르를 한 기만 뽑는 것도 괜찮은데 뮤탈이 진짜 좀 깝깝하거든요. 지금 경기가 소강 상태인데 지금 저거가 생각해야 될 게, 내가 세 개를 먹었으니까 쟤보다 자원이 많으니까 내가 그게 아니라 이래야지 동등한 자원이라고 생각을 하고 게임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를 더 먹으면 이제 내가 자원으로 밀어붙이는 건데, 그 전까지는 꼭 내가 지금 유리하다 이런 상황이 아닙니다. 절대. 지금 저글링을 거의 뭐 미친듯이 찍고 있는데.